질문이 있는데 밴 같은 차는 차종에서 뭐라고 검색해요?
큽니다. 제 차 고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차 고르셔야 돼요. 이 차 타셔야 됩니다. 제 차 들어오세요.
내가 뭘 본 거지? 뭐지 서버 터졌나? 골라도 D 등급 키키을.
자, 이 차 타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 뭐야, 동님 튕기셨어요?
리더의 차 빌리기요 키키키키키을. 개인차 마려운데 유. 못 본 걸로. 저 차 뭐죠?
이 차 타세요. 이 차 타세요. 빌려 타세요.
뭐야 저 차가.
이 차로 타세요.
리더 차 빌리면 되나요?
네, 리더차 빌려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차 꼭 타세요. 리더차 빌리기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닌 차들은 출발하면 안 돼요.
리더 차 우야 빌리나요?
그 왼쪽에 그 렌트인가? 차 자동차 빌리기인가? 그거 있거든요. 그걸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 차가 얼마나 끔찍한 차인데요. <laughs> 일 단에서 느껴지는 진한 똥, 똥향.
임대차랑.
<laughs> 일, 아, 세션 터졌어요?
세션이 펑 터졌다.
아, 이 다음 것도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최고네요.
아, 일 단에서 느껴지는 이 진한 똥 향기 어때요?
사랑합니다.
마음에 들죠? <laughs> 세션 터졌어요?
세션이. 아.
이거 끝나고 금방 다시 만들게요.
아 어쩔 수 없이 리더차 빌려야 하네. 못 누르신 분들은
리더차 빌리라니까. 리더차 안 빌린 사람들은
참여 못하는 거임. 된 거 같은데.
아, 됐다 됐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나 이거 일 등 안 해도 되게 만족스럽다 벌써. 이 차 개끔찍합니다. 잘, 잘 살아남으세요. <laughs>
똥물니에 두 분 튕기신 듯.
튕기셨네. 기다리세요. 이거 금방 끝날 거예요. 차가, 차가 괜찮다면 금방 끝날 거예요. 아, 씨. 이거 오프로드용도 아니고 개끔찍합니다 이거 차. 삼 인치로 가야 돼. <laughs> 야, 달려.
심지어 노튜닝 순정.
야, 이거 코너 돌 때 조심해야 된다. 후륜이다 이거 놀랍게도. 와, 패망님 나와. 패망님 나와. 패망님 나와. 안돼 안돼. 아. 와. <laughs> 와, 역시 겨울님 잘 타. 아, 씨. 돌아 돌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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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배틀은 못하지만 레이싱은 잘하는 신짱님.
<laughs>
다마스 같은 차.
아, 진짜 개답답하지 않아요?
힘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여줘 너의 D클래스의 힘을. 아, in으로 돌아자.
와 이제 일렙 키키을.
이제 <laughs> 야, in으로 돌아야 돼, in으로. 야, 미끄러지지 마, 미끄러지지 마, 마. 그러면 속도 빨라다. 미끄러지는 순간 망하는 거다. 삼 단이 끝이야. 개어이 없네. 나와! <laughs> 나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laughs> 나는 왜 행복할 수 없는 거야? 아! <laughs> 나는 왜 행복할 수 없는 거야?
키키키키을.
어, 밀어줬다. 어, 천사가 있어, 천사가.
키키키키을.
이게 레이스예요, 야발. 이게 호라이즌인가? 이게 호라이즌 매운맛인가?
또 하나 해치웠군 키을.
아, 안 돼.
이응 카트라이더.
안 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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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할 수 있어.
행복할 수 없는 거야.
나 신짱은 왜 행복할 수 없는 거야? 와, 제발 돌아줘.
아크 멘트는?
<laughs> 이 멘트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그 멘트.
등짝을 좀 보자꾸나.
조심해요. 야, 저기 일부러 지금 저 지도에 차 서 있는 거 누구야 지금? 나 저격하려고 서 있는 거 누구야? 야, 저기 서 있는 거 한 대 있다 지금. 불안하기 시리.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
어, 다행이다. 오,
보험사기단 준비.
제발 꼬리 내줘. 와, 씨.
키키키키을.
야, 씨. 담금질 당하고 사 등 <laughs> 나쁘지 않았다. <laughs> 아이씨.
스핀할 정도로는 밀었다.
아.
스완나이.
<laughs> 스핀할 정도가 아니었어요. 저 벽에 박았어요. <laughs>
보험사기단 미치을. 저혈압 치료 감사합니다.
아, 저혈압 치료 감사합니다.
아 키키키을 옆으로 지나갔다고 키키을 키키을.
아, 아이씨. 아이씨, 너무 잘 밀렸고.
흠 실패했 냉옷.
<laughs> 아,
아니 신짱님이 내 차 차번호 아직 못 보셨구나. 아, 열압 상승해서 고혈압 될 듯.
왜요?
그래도 길막은 아니했다.
차번호 왜?
저 옆으로 미는 거 잘해요. 그래도 꼬리냈다 키키을.
아, 개, 개억울하네, 미는 거. <laughs> 나 안 밀릴 줄 알았는데 계속 밀리네. 그래도 꼬리 냈으면, 야이씨. 어? 야, 막자 당했는데 꼬리 냈으면 잘했지.
보낸다 카오리. 오늘 어느 한 분 없애고 만다. 이 차로 라이벌.
<laughs> 이 차로 라이벌, 씨.
다음 랠리도 같은 차. 키키키키키키을.
시련, 시련을 갈 건데, 시련을, 시련 다들 그, 뭐야, 선풍기 틀고 오세요, 빨리. 차, 차 결정하자, 씨. 다 똑같은 차 가야 됩니다. 말씀드렸어요. 아씨, 뭘 할까? 그래도 일단 사륜으로 한번 볼까?
이 차로 시련. 시련을 진짜 시련으로 하면 코요테 시련 틀어야 함.
<laughs> 코요트 시련.
죽음. 또 저거 타면 반항할 거야.
아, 저거 안 탈게요. 예.
시련을 디클로. 택배차 십이 대 시련 보고 싶어요. 보이콧합시다. 실혼으로 시련. 난 렌트카 인생.
기다려봐. 그러면은 <laughs> 후련에 있을 텐데.
제발 이번에는 정상적인 키키키키을.
아, 오케이. 정상적인 차 갈게요.
길이 긴 차로. 뭐 기발하고 빠른 차 없나?
기발하고 빠른 차.
물음표 점점점. 드리프트차 말고요.
<laughs>
세발.
<clears throat> 아, 이건 좀 선 넘었고 너무 오래 걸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
이거는 나도 싫어.
선생님.
<laughs> 저건 나도 싫어.
산발이. 그 차로 하면 우리. 버거.
어, 저건 나도 싫어. 그래, 그래.
한 시간 걸려요.
음. 그래, 나도 저건 싫어.
디일공공 키키키을.
저건 나도 싫고.
후륜 벤테이가 타보실랍니까?
<laughs>
버거비틀 쌍기역.
원메이크 레이싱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고민이가 되는구만.
모르간 삼륜 어덤.
아니야, 그래도 조금 빨리 끝나는 걸로 가야지.
천삼백 마력 후륜 변태이가.
천삼백 마력 후륜 변태가.
고민되네.
벨로스터.
벨로스터 실현 갈까? 전륜?
포르자의 방대한 볼륨과 콘텐츠 보고 그랑과 소니는 각성하라.
레알.
아까 그 뉴욕 경찰차 일 천마력 어때요?
야, 요거 가자. 요거 가자.
전륜인데요.
예. 근데요? 근데요? <laughs>
난 사륜 끌고 가야지. 히읗.
원메이크라니까요? 다들 제 차 고르셔야 됩니다. 타, 타이어만 조금 인간적으로 바꿔줘야겠다.
아. 너무하네.
원메이크입니다. <laughs> 왜? 다들 잘하시면 이길 수 있을 거 아니야. 타이어만 좀 인간적으로 바꿔드릴게요.
점점점.
음. 타이어만 인간적으로.
아 솔직히 쟤는 완주 자신없다. 이번 레이스 규정이 뭡니까? 슬금슬금 다가와서 뒤에서 쾅 키키으.
규정이요? 제 차요.
서스도 랠리해줘요.
규, 규정은 제 차요, 제 차.
키키키컨 메이크. 랠리 서스.
랠리 소스까지, 그래, 오케이. 랠리 소스까지만 인정해줘.
저 캐릭터 뭔지 아시죠? 후륜개조 해줘용. 우리 척추는 소중하니까요.
아, 저 캐릭터 아시는구나. 자, 원메이크고요.
아.
여러분들은 자동차 준비하실 필요 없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자동차 준비하실 필요 없습니다.
늦게 언급하지만 그리고 요즘 포르자 시리즈가 피씨로 나온.